지금 드러나 있는 수많은 의혹들은 뒤로 하더라도 당장 중앙선관위가 사 일오 총선에서 사용한 큐알코드는 현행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일 조 육 항을 위반한 불법행위입니다. 이 불법행위만 하더라도 지금 현행법으로도 충분히 중앙선관위원장인 권순일과 그리고 조해주를 당장 구속할 수 있는 요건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많은 지금 국민들께서는 도대체 이번 선거에 무슨 부정이 있었다고 얘기하냐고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는데, 부정도 중요하겠지만 이미 불법사항만 해도 대한민국을 말아먹을 수 있을 정도의 위험한 상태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이 좌파 정권에 빼앗긴 우리들의 주권을 되찾고자 하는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것입니까? 지금 제 생각에는 아직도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판단하지 못하시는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는 유튜브나 지금 티비는 다 거짓말이에요. 지금 유튜브들 보시고 과연 우리가 이천이십 년 이 시대에 어떤 생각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이런 시간이 지금 급해왔습니다. 진실을 찾지 못하고 이 부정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찾아내지 못한다면 백발백중 대한민국은 공산으로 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 기자생활을 하면서 적어도 이렇게 망가진 나라는 처음 봤습니다.
맞습니다.
거짓말은 도대체 밥만 먹으면 입으로 내뱉는 것조차가 전부 거짓말이고 국민을 향해서 대놓고 사기를 치는 이런 정권을 태어나서도 처음 봅니다.
맞습니다.
이런 정권에게 사 일오 총선에서 부정이 없다고 하는 국민들, 욕은 하지 않겠습니다마는 자기들 스스로가 지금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각종 의혹 한 가지씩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공직선거법 제백칠십구 조 일 항, 정규 투표용지가 아닌 것을 사용하면 그 선거는 무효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일 조 육 항, 큐알코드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선관위 자의적 판단에 의해서 큐알코드를 마치 이 차원 바코드로 적법한 것처럼 이번 선거에 사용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아무런 이유 없는, 법적으로는 불법사항을 선관위 자의 판단으로 의해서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큐알코드를 사용해왔던 겁니다. 지금 선관위원장이나 조해주나 문재인 정권이나 민주당 전부 다 통틀어서 큐알코드의 이번 사 일오 총선 사용에 대해서 아무도 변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명조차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불법을 저질렀으니 기레기 언론들과 함께 탄통속이 돼서 시간만 질질 끄면 다 묻혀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청년들, 그리고 그 청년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애국심이 분명히 대한민국을 망가먹는 이런 거짓 불편부당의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분명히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 만큼 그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좌파 정권에 의해서 감옥까지 갔다 왔습니다. 엊그저께는 또다시 불려가서 경찰 조사도 받고 왔습니다. 한 분 한 분의 강단, 민경욱 의원을 중심으로 분명히 사일오 총선은 이미 밝혀진 이 의혹만 해도 이 정권은 하야해야 합니다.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혹시 유튜브를 보고 계신다면 공직선거법 위반한 권순일 선관위원장 그리고 조해주를 당장 구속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래도 질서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지나다니는 행인들의 방해를 하면 우리의 순수한 마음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하는 대로 줄을 잘 서셔서 우리의 이 의지가 오늘 보여주는 강남역의 이 국민들의 뜨거운 함성이 분명히 좌파 정권을 끝내고 더 이상 대한민국의 국민의 주권을 강탈해가는 사일오 부정선거와 같은 이런 선거가 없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손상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